밥상 위 식단을 잘 관리하셨더라도 간식과 음료에서 무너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65세 이상 시니어분들은 사소한 간식 선택이 혈압에 큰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달콤한 빵, 짠 과자, 탄산음료 한 잔이 혈압을 단번에 올릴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간식과 음료를 아무렇지 않게 드시다 보면 아침부터 관리한 혈압이 저녁에 갑자기 치솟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간식을 선택해야 할까요? 첫째, 무염 견과류. 소량만 먹어도 포만감과 건강한 지방 보충할 수 있어요. 둘째, 신선한 과일. 바나나, 배, 사과처럼 칼륨이 풍부해 혈압 안정을 돕습니다. 셋째, 삶은 고구마 옥수수. 포만감을 주면서도 혈압을 자극하지 않습니다. 음료 선택도 매우 중요합니다. 첫째, 물. 하루 1.52리터 충분히 섭취가 기본. 둘째, 보리차, 옥수수수염차. 카페인이 없어 혈압의 부담이 적습니다. 셋째, 저지방 우유 두유. 단백질과 칼슘 보충에 도움이 됩니다. 반대로 카페인 음료, 달콤한 주스, 탄산음료, 심지어 스포츠 음료까지도 혈압을 자극할 수 있으니 조심하세요. 즉, 담백하고 순한 음료, 소량의 건강 간식이 65세 이상 시니어 혈압 관리의 핵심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간식과 음료 선택법 꼭 실천해 보세요. 여러분이 즐겨 드시는 건강 간식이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 주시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아침 식단이 하루 혈압을 좌우한다를 알려드리겠습니다.